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약사 친구 이주영 약사입니다. 평소 앓고 있는 질환 때문에 꾸준히 먹고 있는 약에 대해 궁금한 것들, 헷갈리는 것들, 확인하고 싶은 것들 속 시원하게 답해드립니다. 탈모 치료제에 대한 오해와 진실, 오늘은요. 탈모 치료제 미리 먹어야 한다? 아니다. 과연 어떤 게 맞을까요? 정답은 아니다입니다. 탈모는요, 유전적인 요인이 가장 커요. 전체의 팔십 퍼센트 정도이죠. 그 중에서 남성 탈모는 남성 호르몬과 밀접한 관련이 있고요. 두피의 피지 과다 분비 또는 스트레스, 내분비 질환이나 약물 사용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보통 탈모 치료제라고 하면 남성형 탈모 치료제를 말하는데요. 이것은 예방약이 아니고 의사의 처방이 있어야만 구할 수 있는 전문 의약품입니다. 즉, 탈모 증상이 일어난 후에 이를 치료하는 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소 삼 개월 이상 복용해야 효과를 느끼기 시작하고 일 년, 즉 십이 개월 정도는 꾸준히 먹어야 해요. 현재는 오 년 복용 시 안전성에 대한 데이터까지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그렇다고 완전히 탈모를 막아주느냐 하면 그건 아니고요. 약을 중단하고 십이 개월이 지나면 효과가 사라집니다. 아직 유전자가 하는 일을 다 막지는 못해요. 그래도 탈모를 걱정하시는 분은 약을 미리 먹으면 손해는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데요. 탈모 치료제 역시 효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부작용도 있기 때문에 발기부전과 성욕감퇴, 간기능 이상 등의 부작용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약에 대한 궁금증이 있다면 언제든지 바로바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질문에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